안녕하세요, jadeinx입니다. 이 영상은 인생네컷과의 협업을 제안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인생네컷 분들이 끝까지 봐주셔야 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인생네컷의 올해 목표 중 하나인 시리즈 B 투자 유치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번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후죽순 등장한 경쟁 브랜드 사이에서 그들과의 차별성을 증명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네컷의 차별화 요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질 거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애플리케이션. 그러니까 인생네컷은 경쟁사들과 달리 최초로 앱을 만들었고, 앱 기반으로 다양한 기술적 확장 및 소셜미디어로서 도약을 준비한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근거는 아마 앱 설치자 수, MAU 같은 숫자가 되겠지요. 두 번째 요소는 현재 자판기를 활용해 촬영하는 사진을 모두 인생네컷으로 부른다는 브랜딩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자판기 사진의 고유명사 같다는 의미인데 안타깝지만 여러 경쟁업체의 등장으로 그 의미가 점차 희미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투자자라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길 것 같습니다. 고객은 다른 경쟁업체들과 정말 다르다고 느낄까요? 왜 반드시 인생네컷이어야만 할까요? 고객이 실제로 앱을 통해 어떻게 행동하고 있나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인생네컷만의 차별화된 스토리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은 고객의 한 사람으로서 저희의 이야기를 차별화된 고객 스토리로 사용하시길 제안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우리네컷 프레임인데요.
이 프레임은 친구와 함께하는 순간을 더 정성스럽게 간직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긴 시간을 들여 자신만의 프레임을 만들고 마음에 드는 사진을 위해 옷까지 빌려 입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고등학교 친구이자 인생네컷의 열렬한 팬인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아예 청춘이랑 관련된 프레임을 만들어서 좀 해보면 어떨까 했고, 근데 내가 인생네컷을 막 엄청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청춘의 뭔가 시선으로 한번 기록할 수 있는 디자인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부탁을 한 거지. 인생네컷 박사님께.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우리의 청춘의 지금의 한 장면을 남긴다면 어떤 프레임으로 남겨보고 싶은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청춘의 순간을 기록한다는 기획 목적에 우리라는 사람, 우리 두 사람, 사진을 찍을 우리 모두의 의미를 담아 프레임을 제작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저희가 매일 고등학교 때 나누던 쪽지에서 영감을 받은 롤링페이퍼 프레임이라는 점입니다.
네임펜으로 쓰고 그리는 과정이 번거롭게 보이겠지만 순간을 소중하게 기록하고 싶은 사람에겐 프레임을 골라 촬영하고 정성스럽게 꾸미는 순간이 하나의 놀이이고 또 다른 추억이 됩니다. 실제로 우리네컷으로 친구들과 사진을 찍어봤는데 만든 사람보다 더 재미있게 프레임을 가지고 놀았어요.
자유도가 높은 프레임이기 때문에 사진이 흔들려도 재밌는 소재가 되고 응원이나 감사 인사, 아무 말이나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프레임 안에 캐릭터를 색칠해 옷을 입히거나 디자인을 위해 넣은 선 옆에 그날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더라고요. 그로 인해 우리네컷은 각각의 고객에게 말 그대로 나만의 프레임을 갖게 하는 것이죠. 앞으로 청춘들은 얼마나 더 창의적으로 우리네컷을 활용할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러니 앞서 제안했던 우리네컷의 고객 스토리는 저와 우리가 담은 하나의 이야기를 포함해 앞으로 그곳에 채워질 무수한 이야기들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모든 과정이 의도한 것은 아니었으나 인생네컷 앱의 주요 기능인 나만의 프레임을 활용한 것, 인생네컷이 지향하는 사업 방향인 앱이라는 디지털 환경과 롤링페이퍼라는 아날로그의 접점을 만든 것, 인생네컷의 이호익 대표님이 강조하시던 고객의 즐거움을 기존에 없던 새로운 방식으로 만들어낸 점에서 우리네컷은 충분히 협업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바라는 건 더 많은 청춘들이 나만의 반짝이는 순간을 우리네컷을 통해 영원히 기록하는 일입니다. 구체적인 방안으로 인생네컷 앱 한정판으로 우리네컷을 정식 출시하거나 협업해서 우리네컷을 마케팅할 수 있는 기회를 원합니다. 혹은 함께 만나 더 많은 가능성과 방향성을 논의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네컷을 제작하던 과정부터 협업 제안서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기까지 모든 아이디어는 인생네컷을 향한 존중과 애정에서 나온 것임을 말씀드리며 긍정적인 답변 기다리겠습니다.